할렐루야. 7월 6일 목요일입니다. 주님께서 이미 말씀 안에서 우리를 진리의 말씀을 붙드는 힘을 주신 줄 믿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예수님 안에 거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 말씀은 요한일서 2장 24절에서 29절까지입니다. 요한이 사역하던 당시에 성도들을 혼란에 매료시켰던 거짓 교사의 가르침은 아주 흥미로웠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참 진리가 아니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붙들어야 했던 진리는 자신의 사색, 자신의 기준, 이러한 값싼 인간의 수준이 아닙니다. 사도들이 그리스도께 들은 것이며 구약시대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선포하셨던 말씀이며 초대교회 성도들이 사도들을 통해 처음부터 들은 것입니다. 24절에 보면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처음부터 들은 것이 라는 표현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본질과 진리에 있어서 처음부터 들은 것에 대해 깊이 상고하며 강하게 붙들어야 합니다. 이 진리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과 성령 안에 거하는 삶을 살면서 재림시의 믿음 안에서 우리가 담대함을 얻어 믿음 안에서 부끄럽지 않으며 이러한 믿음의 품격은 우리가 세상에서 주님의 제자로 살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예수 안에 거하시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능력도, 우리의 실력도, 우리의 사색도, 우리의 결정이 우선이 아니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선행하여 우리를 진리의 말씀으로 인도하실 줄을 믿습니다.